안녕하세요. 평선이형입니다. 시월 이십팔일 화요일 저녁 열한 시 지금 지나고 있죠. 자, 열한 시 삼십육 분 지나고 있습니다. 시간이 많이 늦은 저녁입니다. 오늘 하루가 많이 남지 않았는데 일단 저도 퇴근이 많이 늦었고요. 그리고 차트 좀 보는데 동일 패턴으로 어제 제가 이 에너토크, 어, 댓글 답변 말씀드린 토크인데 여기 설명하면서 말씀드린 여기 상단 박스 여기 뚫어주고 아래 박스 여기 지금 장악 나오는 이런 상뚫아장패턴에 괜찮은 종목들이 계속 보여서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상뚫아장패턴 차트들 관심 종목으로 좀 잡아봤습니다. 그 전에 잠시 어제 관심 종목 세 개, 어, 제가 이거 대웅, 대웅, 동방, 그래피 어제 말씀드렸죠. 잠깐 보시고 갈게요. 자, 대웅은 지금 오늘 지금 음봉이긴 한데 그래도 여기 밑에 타점으로 잡, 잡아봤던 여기 밑에까지 지금 살짝 눌렸다가 지금 이천, 이만 이천 이백 한 육십 원대까지 눌렸다가 살짝 다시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동방 저희는 항상 눌림목을 잡잖아요. 그래도 다시 육십 선이 살짝 터치를 하고 터치까지는 아니지만 육십 선, 육십 선까지 눌러주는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다고 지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나쁘지 않죠. 이탈되지 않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그래피 이것도 눌러줄 때 잡자고 말씀드렸는데 저희는 눌림이 제일 좋은 거예요. 이거를 가는 건 바로 가는 건 사실 잡기가 좀 힘들거든요. 바로 간다고 해서 잡았다가 여기서부터 눌리기 시작하면 진짜 하락이 그냥 바로 폭락이 나오기 때문에 저희 같은 초보들은 견디기 힘듭니다. 근데 얘가 오늘 갭상승 시작해서 눌림목이 왔는데 이 눌림목이 어제 고가까지만 딱 눌렸다가 바로 상승이 나와서 오늘 한 십육 점 팔 퍼센트, 한 십칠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어요. 그래도 이게 아쉽지만 이렇게 어제 제가 관심 종목으로 잡은 이런 아래 박스하고 여기 위에 박스까지 함께 장악이 나오는 패턴들이 한 번 더 유의미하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자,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오늘 제가 종목, 종목 좀 골라보다가 여기 막 아이에스티 이거 지금 백이십 선 여기 힘이 들어와서 지금 여기 지지저항 자리인 여기 만 사천 원대까지 한번 다시 올라왔다가 눌림인데 얘가 이십 선에서도 이게 여기서도 지지를 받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지지가 뭐 상승 살짝 나왔지만 반등이 나왔는데 양봉이 안 뜨죠. 그리고 여기 육십 선에서도 지금 안 나왔단 말이에요. 양봉이 계속 음봉이에요. 근데 지금 백이십 선 마지막에 만났는데 여기서는 그래도 좀 유의미한 지지 반등이 나와서 여기 한 만 이천 원대까지 상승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관심 종목은 아니지만 그냥 차트가 괜찮아 보이고요. 자, 광동제약도 지금 힘 들어와서 여기 육천육백 원대까지 이전 박스 고점이죠. 여기까지 지금 힘 한번 들어왔다 눌림인데 여기는 이평선 지금 밀집됐다가 다시 확장 정배열 초기 구간에서 유의미한 이런 눌림목, 쌍바닥, 장악이 백이십 선과 육십 선이 같이 나왔습니다. 자, 이것도 굉장히 좋은 타점으로 볼 수 있죠. 자, 괜찮은 종목인 것 같고요. 자, 에브리봇 여기 지금 이게 박스잖아요. 여기까지 여기 이만 오백 원대까지 박스인데 여기를 장악을 하고 이 박스를 장악을 하고 이만 사천오백 원대까지 이전 고점까지 갔다가 다시 눌림이에요. 근데 이전 아래 박스, 이제 박스 장악이 나온 여기까지 다시 내려왔죠. 보시면 여기 윗꼬리들이 있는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지금 이만 팔백 원 종가 마감했는데 이만 오백 원, 이만 육백 원 딱 지지받고 여기 지금 이십 선 여기 상하색선 하늘색 얇은 선 올라오고 있죠. 이십 선 기간 조정 타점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얘도 여기가 지금 자리가 좀 괜찮은 자리로 보여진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케이엔에스라는 종목이고요. 이것도 추세 한번 눌렀다가 여기 힘 들어와서 상단 박스까지 여기 고점을 한번 본전을 주고 눌림인데 지금 이평선 밀집돼 있죠. 이평선 밀집돼 있는, 자, 요 이평선 밀집돼 있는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힘 들어와서 여기 만 사천 원대까지 이전 상단 윗꼬리까지 본전을 한번 주고 눌림인데 지금 아래 박스는 또 여기가 장악으로 받쳐주고 있잖아요. 딱 아래 박스를 딱 장악 받치고 육십 선에서 다시 이렇게 받쳐주고 있죠. 그리고 얘가 이 윗꼬리들 있는 여기 지금 만, 만 이천 원대까지 장악이 나와서 지금 안착을 시켜놨어요. 밑꼬리 달면서 도지 캔들이 안착을 시켜놨어요. 자, 이것도 그래서 지금 차트가 굉장히 좋아 보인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노코 이것도 지금 여기 힘 들어왔잖아요. 이 눌림이 여기서 얘도 지금 눌림이 하방인데 얘가 오늘 히, 오늘이 아니라 힘을 한번 주고 뒤에 박스 고점까지 본전을 줬죠. 그 다음에 쌍바닥을 그리면서 여기까지도 이미 거래량이 없잖아요. 거래량이 없죠. 소화를 시켜놨어요. 그리고 눌림인데 저점을 올리고 있고 의미 있는 요 구간에서 지금 얘도 장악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 살짝 위에까지도 또 뚫어 놓을, 여기 지금 상 이전 고점 시월 십일 날 이 음봉 캔들의 시가 여기까지도 살짝 뚫어놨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만 칠천 한 칠십 원대까지 뚫어놓고 여기 지금 아래 사백팔십 선, 육십 선, 이십 선 이 쌍바닥이죠. 여기도 이것도 지금 쌍바닥 장악이 이렇게 장악이 나왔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지금 좋은 패턴으로 보여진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나라엠앤디. 아, 사실 이거부터 좋아요. 얘부터도 아, 이거는 예, 아, 이제 얘부터는 이제 오늘 그 상뚫아장패턴에 얘부터 관심 종목이거든요. 자, 이게 이제 오늘 나라 엠앤디가 이제 첫 번째 관심 종목이고요. 자, 여기 오늘 관심 종목 나라 엠앤디부터 가겠습니다. 일단 여기 지금 칠월 삼십일 날, 이십오 년 칠월 삼십일 날 얘가 이미 상뚫아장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여기까지 아래 박스를 장악을 해놓고 여기 위에 박스 여기까지 있죠. 여기까지 얘가 이미 얘가 이렇게 뚫어놨잖아요. 그리고 나서 눌림인데 다시 여기서 다시 아래 박스를 장악을 하는 캔들이 나오고 여기 위에를 얘가 뚫어놨단 말이에요. 시월 이십사일 날. 그리고 눌림인데 지금 여기 딱 이 박스 아래 박스 장악 나온 여기 지금 사천삼백오십 원대 여기서부터 지금 도지 캔들이 생겼죠. 갈팡질팡하고 있다는 모습이잖아요. 여기서부터도 반등이 나올 수 있고 살짝 눌렀다가 어쨌든 여기 한 사천이백오십 원대 여기가 지금 여기까지는 타점으로 일 차 타점 및 손절 타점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관심 종목이었고요. 아, 그리고 이거는 이십사 년도에도 여기 보시면 여기에도 상뚫아장패턴이 한번 나와요. 얘도 자, 여기 아래 박스를 얘가 장악이 나오잖아요. 시월 칠일 날. 그리고 여기 위에를 뚫어놨어요. 상단 고점을 여기를 오천 원을 뚫어놨죠. 그리고 나서 얘가 갭하락으로 시작을 했지만 바로 또 시월 팔일 날 또 뚫어주죠. 어디서? 이전 아래 박스 딱 상단 부분 여기 시작이 여기 나오잖아요. 그걸 뚫어놓고 또 눌렀는데 여기서 다시 또 상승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상뚫아장패턴이 왜 좋은 건지 한 번 더 조여준, 한 번 더 보여주는 좋은 예시라고 생각이 됩니다. 벌써 이 차트 안에서 상뚫아장패턴이 한번 해먹고 나와서 눌러서 다시 한번 만들고 여기서 지금 다시 한번 만들어 놨어요. 그러면서 지금 저점 올려놓고 있죠. 저점을 이제 이렇게 올려놓고 있어요. 굉장히 좋은 자리라고 생각이 되죠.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에스퓨얼셀, 네, 수소, 수소차 삼 대장 중에 하나죠. 자, 퓨어셀 삼 대장 중에 하나인 에스퓨얼셀입니다. 이미 다른 이 두산, 두산 퓨어셀 얘는 이미 날라갔어요. 자, 거의 날라갔죠. 그리고 오늘도 얘가 거의 삼십 상한가죠, 얘도. 그다음 범한 퓨어셀. 자, 얘도 이미 날라갔다가 눌렀다가 여기서 다시 쌍바닥 지지대 장악 나오고 여기서 한번 더 쌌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의 관심 종목인 에스퓨얼셀인데 얘도 날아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디까지? 최소 그래도 얘도 한 얘도 그래도 여기 상단 고점까지 한 만 팔천, 만 구천 원대까지는 가지 않을까요? 이미 여기 박스를 많이 만들어 놨고, 이걸 많이 만들어 놨고, 그리고 얘도 여기서 또 말씀을 드리지만 얘도 지금 상뚫아장패턴이죠. 자, 아래 박스 장악했죠. 사백팔십 선 뚫어주고 이 윗꼬리 같이 잡아주면서 여기 지금 만 이천이백 원대 장악 나왔습니다. 사백팔십 선까지. 그리고 여기 지금 상단 고점 만 삼천오백 원대 여기 지금 뚫어놨잖아요. 오늘, 오늘 캔들이. 그리고 여기 지금 상단, 이 상단 박스 안에서 계속 놀고 있잖아요. 여기랑 여기 지금 만 원에서 만 삼천 원 사이를 계속 놀고 있죠. 그리고 백이십 선이 오늘 딱 오늘은 아니지만 백이십 선이 거의 올라와서 지금 얘를 받치고 이렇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상뚫아장패턴을. 그러니까 얘도 충분히 좋은 상승을 보여주고, 어쨌든 여기 만 사천 원대가 이제 장악이 곧 여기까지 장악이 나올 수 있는 좋은 차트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동아화성이기도 한데 얘가 지금 음봉으로 지금 여기 구천 원, 팔천오백 원대까지 지금 본전을 주고 내려왔거든요. 근데 이게 어디, 어디 걸 본전을 준 거냐면은 이십사 년도 여기 오월 이십칠일, 오월 이십사일 여기 거를 지금 본전을 주고 눌렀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여기 박스, 아래 박스 여기서 반등이 나오죠. 이십 선을 지지받고 이십 선 기간 조정 타점에서 지지를 받고, 얘도 지금 여기 아래 박스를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것도 잘하면 바로 여기 다시 한번 팔천오백 원 뚫어주는 캔들이 나올 수 있는 좋은 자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거는 그냥 살짝 번외 편이에요. 이거는 관심 종목은 아니고 차트가 좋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씨에스베어링이라는 종목이고요. 이것도 상뚫아장이죠. 지금 여기 박스를 보시면, 자, 여기 아래 박스 장악이 나왔죠. 그리고 여기 위에 상단 고점 지금 칠천오백 원 뚫어놓고 여기 아래 박스는 장악 나오고 이미 눌렸는데, 얘도 지금 이전 쌍바닥의 중심값이 여기를 지지를 받잖아요. 뭐와 함께? 백이십 선과 함께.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자, 이 눌림목 박스 장악 이전에 쌍바닥 지지대 이 중심값인 여기와 이평선이 맞물리는 자리, 좋은 타점이죠. 딱 여기서 반등이 나와서 오늘 밑, 밑꼬리 도지 캔들을 지금 만들어 놨잖아요. 지금 얘도 여기서 한 번 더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충분히 좋은 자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미 상승이 지지 반등이 시작된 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는 오늘 삼현철강이라는 종목이고요. 이거는 지금 여기 현재 박스만 보면 그냥 눌림목 쌍바닥 장악으로 보여질 수 있어요. 여기까지 지금 눌림목인데 얘도 쌍바닥 밑꼬리와 이 윗꼬리가 있는 이런 쌍바닥 뭐와 함께 이평선 밀집이 이미 시작됐다가 이평선 정배열 확장 초기 구간이 여기서 지금 차트가 좀 지저분하죠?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이 부분이 지금 장악이 나온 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얘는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미 얘가 이 뒤에 차트 이렇게 지금 보시잖아요. 여기가 지금 급락이 나오고 이십사 년 팔월 달에 여기가 지금 급락이 나와서 박스를 한번 내렸잖아요. 자, 여기 박스를 한번 내렸죠. 여기 위, 여기가 위에 박스고, 자, 여기가 위에 박스고, 여기가 밑에 박스예요. 근데 얘도 이 캔들이 여기 지금 이 구월, 구월 십일 날 이 캔들이 여기 지금 보시면 상단 고점 있죠. 여기 사천팔백삼십 원대 여기를 뚫어놓고 여기 지금 음봉 여기 보이시죠? 중심값 칠월 이십팔일 날 이런 쌍바닥은 장악이 나온 다음에 말 그대로 상단 박스 뚫어놓고 이 아래 박스 장악이 나온 다음에 눌림인데 이평선은 크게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이 눌림목에서 쌍바닥 장악이 다시 나온 거예요. 이평선을 같이 여기 육십 선, 이십 선, 백이십 선을 같이 뚫어주면서, 그럼 얘도 여기서부터 분명히 충분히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좋은 확률이 좋은 구간, 구간이라고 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한 여기 사천육백 원대가 여기 사천육백 원대 있죠? 여기가 일 차 타점으로 보여진다고 말씀을 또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 여기 어, 마지막 종목 엘엔씨바이오인데 이거는 지금 다 늘려보시면 역사 신고가를 찍고 눌렀단 말이에요. 역사 신고가 들어오고 첫 번째 눌림인데 여기 이거는 지금 조금 작은 상투라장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게, 자, 여기만 보시면 여기 얘도 지금 윗꼬리가 달려있는 여기가 지금 아래 박스가 장악이면서 이전 상단에 이 음봉 시가 캔들 구월 삼십일 날 이 캔들이 여기에 지금 시가가 오만 사천사백 원이거든요. 여기를 살짝이지만 오늘 오만 오천 원 밑에 분봉으로 보시면 여기 오만 오천 원대까지 여기까지 이제 뚫어놨죠. 일단 얘도 그래서 상뚫아장패턴으로 볼 수가 있고요. 이거가 지금 일봉으로 보시면 좀 많이 복잡해요. 좀 멀기도 하고 안 보이는데 이걸 주봉으로 보시면 얘가 지지를 어디를 받냐면 여기를 받잖아요. 지금 여기 사만 오천 원대를 지지를 받고 여기 윗꼬리기도 하죠. 여기 사만 오천 원대를 지지를 받고 이전 신고가 여기 윗부분이 여기 지금 오만 원대, 이 오만 원대를 눌렀다가 다시 장악이 나오죠. 어떤 식으로 윗꼬리가 있는 여기를 이 박스를 지금 여기가 다시 장악이 나왔잖아요. 그리고 여기서도 보면 여기까지도 장악일 수 있죠. 여기까지 장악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얘가 여기서 한 번 더 갈 수 있는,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졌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엘앤씨바이오까지 다섯 개 종목 무슨 패턴이라고요? 상뚫아장패턴. 제가 상단 박스 고점 뚫어놓고 아래 박스 장악이라는 이런 상뚫아장패턴으로 한번 차트 설명을 드렸고요. 제가 늦은 시간이라 나름 빠르게 설명한다고 했는데 그래도 영상이 좀 많이 길어졌습니다. 십칠 분이 넘어가고 있고 평일에는 항상 제가 영상 업로드가 늦어져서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직장인의 노고를 좀 이해를 부탁드리고요. 저도 하루 열두 시간 이상 운전하면서 밖에서 노가다 뛰느라 힘이 많이 듭니다. 그래도 앞으로 저희의 이 성공할 미래를 위해서 하루하루 열심히 공부하면서 영상 만들고 있는 점, 자, 이해와 양해 부탁드리면서, 자, 오늘도 차분한 평선이형 채널에 관심 종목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